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I think David deserves a hero's welcome. <laughs> It is great to be here in Korea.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비트코인은 증시 decoupling이 되어야 된다. 주식과는 다른 자산군이다. 독립적 가격 움직임이 주목받고 있다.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 암호화폐는 금리와 한마디로 전통금융이 뱉어내는 데이터와는 다른 그림, 다른 차트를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인플레이션의 헤지 도구라면서요. 탈달러를 주도해야 되고, 어쨌든 비트코인이 개발이 된 시점, 그 원동력은 2008년 금융위기, 리만 브라더스, 서브프라임 모기지, 그게 배경이 됐던 사건인데, 금리 오른다고 비트코인 가격 떨어지고, 금리 내린다고 전통적인 자산군 주식과 같이 가격이 오른다? 이거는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의 본격적인 성장은 어쩌면 주식 차트와 decoupling이 돼야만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고유의 특성에 따라서 상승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새롭게 다가오는 하나의 금융 인프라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 시스템을 온전히 받아들이기는 힘들다. 탈중앙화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여러 번 이야기를 드린 이유가 그거죠. 개념은 좋고 의지는 좋고 필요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인류라는 공동체가 정상적으로 돌아가기에는 힘든 도구이다. 그래서 어느 정도 중앙 집중화된 코인이 필요하다. 신호체계가 잘 갖추어진 사거리여야만 자동차도 사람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방금 전에 제가 처음으로 보내드린 영상이 제가 이제 그제 리플에서 주최한 곳에 가서 제가 찍었던 영상이죠. 그날 데이비드 슈월츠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부분도 그거였던 것 같아요. 방금 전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그런 부분. 그리고 저는 여러 번 이야기 드렸던 6 confirm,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전통적인 confirm의 방식, 거래 이후 1시간 후에 거래가 확정이 된다. 그리고 10분에 하나씩 블록 생성이 되는 고유한 작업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내면에는 비트코인은 상용화 되기가 힘들다. 탈중앙화된 코인을 전 세계가 받아들이긴 힘들다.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놓고 비트코인 초기 개발자였다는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어쨌든 리플 랩스 창립 멤버이기도 하고 가장 오랫동안 리플에서 지금 진두지휘를 하는 데이비드 슐츠 기술 총괄이죠. 그리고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2015년부터 리플에서 근무를 했고 CEO지만 그 이야기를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또 직접 하더라고요. 그리고 데이비드 슐츠, 제가 생각했던 대로 굉장히 진중했고 굉장히 똑똑해 보였습니다. 한마디로 기술 총괄이니까 기술적 프로토콜, AMM이라든가 탈중앙화 금융, 그리고 NFT, RWA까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계속해서 질문을 했고, CEO는 CEO가 하는 일, 그리고 기술 총괄은 기술적 테크닉, 프로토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브래드 갈링하우스 같은 경우는 세계 경제 포럼에서 연사로 나오는 그런 인물이죠. 그런 분의 이야기를 바로 앞에서 들었고, 연예인으로 치면 그냥 신동엽 같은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굉장히 말을 잘하고 위트 있고 유머 있고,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잘생겼더라고요. 그리고 데이비드 슈월츠 같은 경우는 어디서 머리를 할까 굉장히 궁금했는데 그 나름대로의 멋이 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분 다 굉장히 소탈했고 잘 웃었고, 물론 저는 어떤 리플의 비전이라든가 XRP의 미래에 대해서 듣는 것도 있었지만, 제가 누구를 만난다는 건 저는 그걸 확인을 하거든요. 말을 할 때 그들의 힘, 그리고 얼굴 표정, 눈동자, 몸짓 이런 거에 그 사람들의 진실과 자신감 이런 것들이 묻어나오기 때문에 제가 보고 싶은 건 그거였는데 어쨌든 근심이 없어 보였다. 그리고 SEC에 관한 이야기는 모르겠어요. 제가 놓쳤을 수도 있는데 번역이 안 되기 때문에 번역기를 끼고 들었기 때문에 잘 못 들었을 수도 있지만 거의 언급 자체를 하지 않았다. 언급 자체를 하지 않았다는 건 걱정하지 않고 있다가 맞겠죠. 그리고 지금 스테이블 코인에 관해서 데이비드 슐츠가 굉장히 여러 각도로 이야기를 했고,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거의 100% 일치를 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저의 생각이 맞나 틀리나를 저는 또 확인을 하고 싶었겠죠.
그리고 데이비 슈월츠가 비트코인에 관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어쨌든 제가 라이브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지금 와서 생각을 하니까 제 나름대로 결정을 해서 XRP만 중점적으로 broadcasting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잘한 것 같다 라는 제가 이야기를 했거든요. 제가 이 코인 저 코인 막 던지고 이야기를 했었다면 굉장히 후회를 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그날 가서 보니까 한 번 더 저의 생각이 맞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얼마 전 방송에서도 그런 이야기 했지만 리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XRP를 뭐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이 힘든 시기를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들에게 뭔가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어줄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지, 리플이란 회사를 뭐 추앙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돈이 들어온다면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지금 스테이블 코인, 이더리움 플랫폼 그리고 XRP 레저 동시 출격을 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그게 어쩌면 전부일 수도 있다라는 표현을 했죠. 그 설명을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리플이 갖고 있는 전통 금융 파트너십 인프라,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메타마스크를 포함해서 NFT 플랫폼 꽤 여러 곳들에서 이더리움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플랫폼과 XRP 레저의 만남은 전통 금융과 암호화폐 금융 전체가 한 곳에서 세세세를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될 거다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데이비드 슐츠가 정확히 똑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리플 스테이블 코인은 RLUSD는 이더리움이 발 걸쳐오는 모든 플랫폼에 XRP가 침투할 수 있다. 안 그래도 확장성이 좋은 프로토콜을 갖고 있는데 날개를 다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겠죠. 그걸 굉장히 강조를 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XRP 레저 사이드 체인 같은 경우는 전통 금융, 암호화폐 금융, NFT, DeFi, RWA 모든 금융거래 그리고 smart contract까지 처리를 하지만, 제가 놀란 건 일반인들도 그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2의 구글이 될 수 있다라는 표현을 한 거예요. 블랙록, RWA, 래리 핑크, 실물 자산의 토큰화, 그 부분 뭐 제가 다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렸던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어쨌든 데이비드 슈월츠는 비트코인의 작업 증명 방식은 인류가 사용하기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아마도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다면 제가 이야기 드렸던 추측, 예측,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저렇게 저렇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 드렸던 모든 내용들이 데이빗 슈얼츠의 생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번역기를 통해서 들었기 때문에 되게 어려웠는데 여러분들은 촌스럽지만 전라도 사투리로 들어서 좀 더 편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제가 그 암호화폐 시총을 이야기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USDT, USDC를 시총에서 빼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을 거예요. 시총상으로는 나와 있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시총에서 전혀 의미가 없다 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했는데 데이비드 슈월츠도 스테이블 코인을 시총에서 제외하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고 어쩌면 나랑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혹시 네가 사토시 나카모토? 그럴 수 있겠죠. 저는 아직도 데이비드 슈월츠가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 보여요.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 사토시 나카모토란 저렇게 생겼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비트코인이 가진 고유의 습성을 가지고 지일을 하기 위해선 전통 금융의 피난처, 피신처가 돼야 되는데 금리 오른다고 가격 떨어지고 금리 하락한다고 가격 오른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다들 말로는 인플레이션의 헤지 도구라고 하면서 금리 떨어졌으니까 비트코인도 오를 거야, 금리 올랐으니까 비트코인도 떨어질 거야, 이런 말들 하는데 도대체 앞뒤가 맞지 않은 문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주식과는 디커플링, 다른 길을 가야 되겠죠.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리플을 선택했던 가장 큰 이유가 이거죠. 이거 XRP 레저 smart contract input 플레이어 네트워크 참여. 2020년 12월 SEC가 이 꼴을 보고 미국이 이 꼴을 보고 XRP를 잠금 장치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래의 도구로 완전체인 XRP가 계약서까지 쓴다네. 그 꼴을 보니까 얘가 굉장히 일을 잘할 수 있겠다. 지금까지는 돈만 보냈던 얘가 정보를 같이 보낼 수 있는 도구구나. 결국 요놈이 모든 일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 XRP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번 방송에서도 smart contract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했었죠. 그리고 그제 제가 방영을 봤을 때도 smart contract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고, 돈을 잘 버는 놈이 똑똑한 계약서까지 써서 보낸다. 그러면 할 일이 굉장히 많겠죠. 이곳저곳에서 그냥 대환장을 하겠죠. 디지털 깡패가 될 수 있겠죠. 플레이어 네트워크 CEO, 여러분들 뭐 airdrop 받으신 분 계시죠? 플레이어 토큰, 플레이어 랩스 CEO, XRP 레저의 스마트 계약으로 FXRP가 더욱 좋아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본적 프로토콜의 smart contract를 지원하지 않은 토큰의 smart contract를 지원한다. 그래서 FXRP 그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FXRP 더욱더 좋아질 것이다. 자, 어쨌든 XRP는 계속 날개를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날개를 보고 채택하고자 하는 곳들이 점점 많아지겠죠. 그리고 그들은 XRP가 완전히 깨끗해지길, 떳떳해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그때 보시자고요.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살짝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던지지 말라고. 저는 뭐 항상 사지 말고 던지라 그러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반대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비트TV는 여러분들이 XRP를 통해서 돈 많이 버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